안녕하세요. 40년 넘게 안과 의사로 일해온 김영수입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해지는 비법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60년 의사 경험에서 나온 진짜 건강 비법을 계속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진료를 마치고 병원 문을 나서는데 문득 하늘이 참 맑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푸른 하늘에 하얀 구름이 둥둥 떠 있는 모습이 마치 그림 같았지요. 그 순간 문득 오늘 만났던 한 환자분이 생각났습니다. 76세 박순자 할머니. 선생님, 하늘이 예전처럼 파랗게 안 보여요. 구름도 뿌옇게 보이고. 이게 다 나이 탓인가요? 할머니의 그 말씀이 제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시력 저하를 그저 나이 탓이라 여기며 참고 계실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냥 노안이겠지 하고 넘기기 쉬운, 그러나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눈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바로 백내장입니다. 혹시 요즘 안경을 바꿔도 글자가 잘 안 보이시나요? 밤에 불빛이 번져서 운전이 어려우신가요? 실내 조명만 켜도 눈이 시리고 색감이 예전 같지 않게 느껴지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단순한 노안이 아니라 백내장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처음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을 때 얼굴에 깊은 주름이 패인 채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텔레비전 자막이 잘 안 보여요. 안경도 새로 맞췄는데 소용이 없어요. 그리고 밤에는 차 불빛이 너무 눈부셔서 운전하기가 무서워요. 할머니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이미 백내장이 상당히 진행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도 예상대로였습니다. 양쪽 눈 모두 중등도의 백내장이 진행 중이었지요. 할머니께 상태를 설명드리자 놀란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백내장이요? 저는 그냥 나이 들어서 눈이 나빠진 줄 알았어요. 수술해야 하나요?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서 불안함이 느껴졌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수술이라는 단어에 두려움을 느끼시지요. 저는 할머니의 손을 잡고 천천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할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백내장은 나이가 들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마치 검은 머리가 하얗게 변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요즘 백내장 수술은 아주 안전하고 간단합니다. 10분 정도면 끝나고 대부분 당일에 집에 가실 수 있어요. 할머니의 얼굴에 안도의 표정이 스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선생님, 솔직히 말해보세요. 수술하면 정말 잘 보일까요? 저는 손주들 얼굴이 또렷하게 보고 싶어요. 그 말씀에 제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얼마나 많은 어르신들이 가족의 얼굴을 선명하게 보고 싶어 하실까요? 백내장은 단순한 시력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백내장은 노화로 인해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질환입니다. 우리 눈 안의 투명한 수정체가 부옇게 변하면서 시야 전체가 흐릿해지죠. 이게 바로 노안과 다른 점입니다. 노안은 가까운 것이 안 보이는 것이지만 백내장은 가까운 것이든 먼 것이든 전체적으로 흐려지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40년 넘게 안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백내장 환자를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시력이 0.1 이하로 떨어져서 일상생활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로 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런 분들이 수술 후 밝은 세상을 다시 보게 되었을 때 그 기쁨을 표현하는 모습은 의사로서 제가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보람 중 하나입니다. 초기 백내장은 다음과 같은 증상으로 시작됩니다. 첫째, 시야가 안개 낀 것처럼 흐릿합니다. 마치 창문에 김이 서린 것처럼 닦아도 잘 안 보이는 느낌이죠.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안경을 쓰고 있는데도 안경이 더러운 것 같아요. 자꾸 닦게 돼요. 둘째, 빛 번짐 현상이 있습니다. 밤에 운전할 때 상대 차량 불빛이 뿌옇게 퍼져 보이거나 밝은 조명이 눈에 자극이 되어 금방 피곤해지곤 합니다. 72세 김 할아버지는 이 증상 때문에 밤 운전을 완전히 포기하셨다고 합니다. 자식들 집에 저녁 초대를 받아도 해가 지면 못 가요. 운전이 너무 무서워서요. 셋째, 색감이 예전보다 탁해지고 노랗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아하시던 옷 색깔이 왠지 흐려진 느낌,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68세 이 할머니는 평생 꽃꽂이를 취미로 하셨는데 꽃 색깔이 예전 같지 않다며 취미를 그만두실 뻔했습니다. 백내장 수술 후 다시 선명한 색을 볼 수 있게 되자 너무 기뻐하셨지요. 넷째, 한쪽 눈으로 보면 물체가 두 개로 보이는 복시 현상도 백내장 증상 중 하나입니다. 처음엔 피곤해서 그런 줄 아는데 자주 겪는다면 꼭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증상 때문에 책을 읽을 때 글자가 겹쳐 보여 독서를 포기하셨다고 합니다. 독서가 유일한 낙이었는데 그마저 못하게 되자 우울증까지 생기셨다고 하더군요. 다섯째, 자꾸 안경을 새로 바꾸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시력이 계속 변하고 지금 안경으로도 잘 안 보인다는 생각이 들죠. 야간 시력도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밤 외출이 꺼려지기도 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2년 사이에 안경을 3번이나 바꿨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증상들이 하나라도 있다면 집에서 간단히 체크해 볼 수 있는 자가 진단 방법이 있습니다. 신문지를 한 장 꺼내 한쪽 눈을 가리고 글자를 읽어보세요. 왼쪽과 오른쪽 어느 쪽이 더 흐릿하게 보이는지 비교해 보는 것이죠. 또 붉은색과 초록색의 색상 차이가 뚜렷하게 보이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색 구분이 잘 안 된다면 백내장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눈은 우리 몸에서 가장 정교한 카메라입니다. 그런데 이 카메라의 렌즈가 흐려지면 아무리 좋은 필름을 써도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없지요. 백내장 수술은 그 흐려진 렌즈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과 같습니다. 노안과 백내장을 헷갈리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노안은 수정체의 탄력이 주로 가까운 글자가 안 보이는 현상이고, 백내장은 수정체 자체가 혼탁해져서 전체 시야가 흐려집니다. 노안은 돋보기나 다초점 안경으로 해결 가능하지만 백내장은 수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백내장은 진행이 느려서 적응하게 되기 쉬운데 이게 오히려 발견을 늦추는 원인이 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괜찮아요. 그냥 나이 들면 다 이런 거 아닌가요? 하지만 나이 들었다고 해서 흐릿하게 보는 것이 정상은 아닙니다. 백내장은 치료가 가능한 질환이니까요. 백내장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을 때 수술을 해야 할까 고민되시죠? 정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일상생활이 불편할 정도면 수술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요즘 백내장 수술은 10분 이내에 짧은 시술로도 시력을 0.2에서 1.0까지 회복시킨 사례도 있을 만큼 발전해 있습니다. 단초점, 다초점, 난시 교정형 등 다양한 인공수정체도 있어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제 환자 중 80세 최 할아버지는 백내장 수술을 미루고 미루다가 결국 시력이 0.1까지 떨어진 상태로 오셨습니다. 수술이 무서워서 안 왔어요 라고 하셨지요. 하지만 수술 후 시력이 0.8까지 회복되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세상이 선명했나요? 진작 수술할 걸 그랬어요. 5년을 안 보고 살았네요. 그렇다면 백내장은 예방할 수 있을까요? 완벽히 막을 수는 없어도 진행을 늦추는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자외선을 막는 겁니다. 외출 시에는 모자와 UV400 선글라스를 꼭 착용하세요. 차량 안에서도 선글라스가 도움이 됩니다. 자외선은 백내장 발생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저도 외출할 때는 항상 선글라스를 착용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지금은 습관이 되었지요. 둘째, 눈에 좋은 음식을 챙기세요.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에는 루테인이 풍부하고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눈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제 아내는 매일 아침 시금치 샐러드와 블루베리를 준비해 줍니다. 처음에는 맛이 없다고 투덜거렸지만 지금은 그 덕분에 제 눈 건강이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다면 철저히 관리하셔야 합니다. 이런 질환이 있으면 백내장이 훨씬 빨리 진행됩니다. 제 환자 중에는 당뇨를 관리하지 않아 50대에 이미 심한 백내장이 발생한 분도 계셨습니다. 기저질환 관리가 눈 건강에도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였지요. 넷째, 1년에 한 번 이상은 정기적으로 안과에서 검진을 받으세요. 특히 60세가 넘으셨다면 더욱 중요합니다. 안압, 시력, 수정체 혼탁 여부 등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검진에서 혈압, 혈당을 체크하듯이 눈검진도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너무 오래 하지 마시고 눈을 자주 쉬게 해주세요. 밝은 실내 조명에서 책을 읽는 것도 눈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책을 읽을 때는 항상 밝은 조명 아래에서 읽습니다. 그리고 30분 읽고 5분 휴식하는 습관을 들였지요. 오늘 진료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박순자 할머니가 수술 후 처음 진료실에 오셨을 때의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세상이 이렇게 선명했나요? 손주 얼굴에 있는 작은 점까지 보여요. 그리고 하늘이 정말 파랗네요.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못 보고 살았는지 몰랐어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제 직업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누군가에게 세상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기쁨을 돌려드리는 일, 그것이 제가 40년 넘게 안과 의사로 살아온 이유입니다. 여러분, 눈은 한 번 나빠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지금 느끼시는 작은 불편함이 백내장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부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넘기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안과를 찾아주세요. 제가 40년 넘게 안과 의사로 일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은 너무 늦게 오셔서 시력을 많이 잃은 채 진료실을 찾으시는 분들을 볼 때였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조금만 일찍 왔더라면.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지난달 만났던 82세 최할아버지 때문입니다. 할아버지는 손자의 부축을 받으며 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백내장이 너무 심해 거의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선생님, 제가 평생 독립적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화장실도 혼자 못 가요. 밥도 누가 떠줘야 먹고. 할아버지의 말씀이 끊기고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눈 건강이 단순한 의학적 문제가 아니라 한 인간의 존엄성과 직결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다행히 할아버지는 수술이 가능한 상태였고 양쪽 눈 모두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가 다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을 때 저는 그 변화에 놀랐습니다. 혼자서 걸어오셨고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이제 혼자서 산책도 하고 신문도 읽고 무엇보다 손자 얼굴을 또렷이 볼 수 있어서 행복해요. 제가 죽기 전에 세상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할아버지의 그 말씀이 지금도 제 귓가에 맴돕니다. 죽기 전에 세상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셔서. 이 한마디가 제가 40년 동안 의사로 살아온 모든 이유를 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으로 세상을 봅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 아름다운 자연, 좋아하는 책의 글자들. 이 모든 것이 눈을 통해 우리 마음에 담깁니다. 눈이 흐려지면 세상도 함께 흐려집니다. 그리고 그 흐릿한 세상은 우리의 마음까지 어둡게 만듭니다. 제 환자 중 80세의 할머니는 백내장 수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10년 동안 우울증 약을 먹었는데 눈이 밝아지니 마음도 밝아졌어요. 이제 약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할머니는 수술 후 우울증이 크게 호전되었고 6개월 후에는 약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또 다른 환자인 85세 박 할아버지는 백내장으로 인해 취미였던 그림 그리기를 포기하셨다가 수술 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림을 그릴 수 없었던 5년이 얼마나 공허했는지 몰라요. 이제 다시 붓을 잡으니 삶의 의미를 찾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통해 저는 눈 건강이 단순히 잘 보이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질과 행복에 직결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황금기라 할 수 있는 노년기에 세상의 아름다움을 놓치는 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손주의 웃는 얼굴, 봄에 피는 꽃들, 가을의 단풍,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순간들. 이 모든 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권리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되는 나라입니다. 2025년이면 65세 이상 인구가 20%를 넘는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그런데 OECD 국가 중 노인 빈곤율과 자살률은 1위입니다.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우리 부모님, 우리 자신의 미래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한국 노인의 70% 이상이 만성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도 눈 질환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대로라면 2050년에는 의료비 부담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건 국가적 재앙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우리의 인식입니다. 나이 들면 당연히 눈이 나빠지는 거지라는 체념, 이제 와서 병원에 가봤자라는 포기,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더 빨리 늙게 만듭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은 여러분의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좋아하는 책을 읽고 가족의 얼굴을 선명하게 보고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건강한 눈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부탁드립니다. 눈이 불편하다고 느끼시면 주변에 꼭 알려주세요. 가족이나 이웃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이 여러분 주변 모든 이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나요? 제 환자 중 85세 김 할아버지는 혼자 사시면서 백내장이 심해져 거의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로 오셨습니다. 남에게 폐 끼치기 싫어서 참았어요 라고 하셨죠. 하지만 수술 후 시력을 되찾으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보 같았어요. 도움을 요청했어야 했는데 이제라도 세상을 볼 수 있어 다행이에요. 그리고 가족분들께도 당부드립니다. 부모님이나 연로하신 친지분들의 눈 건강에 관심을 가져주세요. 요즘 책 읽기가 힘드시지는 않으세요? TV 보실 때 눈이 피로하진 않으세요? 이런 작은 관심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신 78세 이 할머니는 며느리가 모시고 오셨습니다. 며느리는 어머니가 요즘 TV도 안 보시고 방에만 계셔서 이상하다 싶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죠. 검사 결과 심한 백내장이었습니다.
수술 후 할머니는 며느리가 아니었으면 평생 어둠 속에서 살 뻔했어요 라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사회는 100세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건강하게 자립적으로 존엄성을 유지하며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비결은 바로 여러분의 작은 실천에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시작하세요. 선글라스를 쓰고 외출하기, 녹색 채소와 생선 자주 먹기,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받기. 이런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눈의 변화를 무시하지 마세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병원을 찾아주세요. 여러분의 용기 있는 결정이 밝은 미래를 만듭니다. 제 아내도 5년 전 백내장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 전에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며 참고 지냈지만 수술 후에는 왜 진작 하지 않았을까 하고 후회했지요. 아내는 지금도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운데 흐릿하게 봤다니 얼마나 많은 것을 놓쳤을까. 여러분의 눈은 여러분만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눈은 가족들에게도 소중합니다. 손주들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자신들의 얼굴을 또렷이 보길 원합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이 혼자서도 불편함 없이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배우자는 함께 아름다운 노후를 보며 손을 잡고 걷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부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작은 변화라도 느끼신다면 전문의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눈 건강을 지켜나가세요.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88세인 제가 할 수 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그 변화의 기쁨을 함께 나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시력을, 나아가 삶의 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눈 건강을 지키는 5가지 식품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건강 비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건강해지는 비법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40년 안과 의사 경험에서 나온 진짜 건강 비법을 계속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밝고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밝고 선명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